살이 쪽쪽 빠지는 이유. 오전 이렇게 바쁘게 보냈고요. 집 돌아와서 계란 장조림에 밥으로 점심 대충 챙겨 먹는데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돌아다니고 있어요. 애기 의자에 묶어두고 아기 간식 만들어요. F에 간식 굽는 동안 애기 앞에서 재롱도 떨어줘야 합니다. 그 사이에 아기 저녁 이유식도 만들어줍니다. 애기 쿠키 완성했어요. 생각해보니까 이거 완전 건강 간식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다른 거 안 먹고 아기 거 뺏어서 같이 먹고 있어요. 낮잠 시간 됐는데 정말 안 자더라고요. 결국 한 시간 씨름하다가 재웠습니다. 그 사이 저는 이유식 마저 마무리하고 아기도 깨서 놀아줬는데요. 너무 피곤해서 놀아주다가 잠들었어요. 제 머리채 잡고 깨워주네요. 역시 효녀예요. 약간 집안일 하는 사이에 애기는 또 돌아다녀서 잡아오고 돌아다니면 잡아오고 무한 반복이에요. 저녁 이유식까지 먹였더니 이제 목욕 시간인데요. 물 받는 것도 못 기다리고 울어 제껴서 껴안고 물 받아야 돼요. 이렇게 엄마 껌딱지가 된 아기 겨우 씻기고 꼭 안아서 재워주고 나서야 제 시간입니다. 정신건강을 위해 저녁 요가도 해주고 나면 지쳐버려서 입맛이 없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 오트밀에 그래놀라로 저녁 식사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.